같이 한번 백사 번 봅시다. A를 보면 하나는 remain, 하나는 have remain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야. 뭘 묻고 있는 문제로 볼 수 있을까? 둘의 차이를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 remain하고 have remain의 차이는 뭐지? 시제지. remain은 시제가 뭐고 현재. 그다음 have remain은 시제가 현재 완료로 볼 수 있겠지. 현재는 그냥 현재 시점이고 현재 완료는 뭐를 나타낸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뭔가 기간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 기간 동안에 지속될 수도 있고 결과가 딱 과거에 시작된 것이 지금 끝날 수도 있고 과거에 시작된 것이 결과가 지금 나올 수도 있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경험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되겠고, 그러면 지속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시점인지 그거를 비교하라는 얘기지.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For 뭐뭐 동안. 동안이고 for past forty years잖아. 사십 년 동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현재일 수는 없지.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틀린 것이고 과거부터 지금까지라고 하는 기간을 나타내니까 정답은 have remain으로 쓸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돼. Fashion come and go. 그래서 패션은 오고 간다. But 그렇지만 astronaut spacesuit, 우주 비행사들의 복장이지. 우주 비행복 요것이 남아왔어. 어떻게? The same, 같은 채로. 보어. 보어는 명사, 형용사가 둘 다 되잖아. 그지? 이게 동사다. 근데 어떻게 for past forty years, 지난 사십 년 동안. 현재 완료라는 시제는 여기에 있는 이런 어떤 전치사, 이렇게 현재 완료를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전치사와 같이 쓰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맥락을 보면서 아, 이게 지금 구간이구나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게 되면 현재 완료를 선택해야 되는 거지. 근데 현재 완료하고 자주 사용하는 전치사구가 어떤 게 있어? 전치사가 for가 있지. for 뭐뭐 동안. 또 뭐가 있다? since라고 하는 애가 있지. since. 얘는 전치사 접속사가 다 되고 그래서 얘는 어떤 의미야? 뭐뭐 이래로라는 의미로 보통 해석하고 과거부터 지금까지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고 하는 점도 같이 기억해야 되겠지. 그래서 for하고 since 두 가지 표현은 현재 완료하고 자주 쓰는 표현으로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알겠죠? 이게 지금 숙지가 안 된 사람들은 오늘 반드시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듯합니다. B로 한번 넘어가서 볼게. B를 가서 보면 very하고 much란 말이야. 솔직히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설명을 할 것도 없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그죠? 뒤에 뭐가 있다? 이알이라고 하는 애가 있다. 이알이 뭐죠? 비교급이지? 얘네들은 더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는 것이고 less는 덜이라는 의미로 쓰이지. 둘을 구분하는 방식은 er 붙는 거는 일음절일 때, more 붙는 건 이음절 이상일 때, less는 덜이라는 의미니까 요거는 이제 음절 상관없이 덜이라는 의미로 쓰고 싶을 땐 less를 쓰는 것이고, 비교급 강조어구에는 뭐가 있다? 여기에 있는 어떤 애들 much도 있고 still도 있고 far, even, a lot이 있다. 뭐는 안 돼? very 같은 애들 안 되고 much는 되지만 many 같은 애들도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의미는 어떻게? 훨씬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된다. 이거는 알고 있으면 그냥 몇 초 문제? 일 초 문제 바로 그냥 고를 수가 있는 거니까 절대로 조금이라도 헷갈리는 사람이 있었다면 어, 이번 기회에 완벽하게 정리를 해서 끝내버리세요. 이거는 당연히 모든 시험에서 어법, 문법을 묻는 모든 시험에서 다 출제되는 거니까 잘 공부를 해 놓으시고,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고등학교 이제 대비하는 시점에서 문법을 탄탄하게 공부하면 나중에 너희들이 취업할 거 아니야. 대학 가면 또 졸업하기 위해서 토익도 보고 어떤 학교들은 토플도 봐야 되고 그래. 그러면 그 영역에서 똑같은 거 묻는 거야. 그러면 그때 졸업할 때 아니면 취업할 때 영어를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덜 공부할 수 있겠지. 시간적으로 세이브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잘 공부를 해줬으면 좋겠어. 기억해주면 좋겠고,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Much가 된다. 여기에 lighter니까. 그래서 some scientists have been developing a new space suit. 자, 몇몇 과학자들이 뭐하고 있다? 현재 완료 진행형이야. have been ing 능동 표현이고 그래서 개발을 해오고 있다. 뭐를? New space suit, 새로운 우주 비행복을 개발하고 있다. Which is, 근데 그것은 관계대명사 주격. 그것은 훨씬 더 가볍다. 그리고 tighter, 꽉 맞는다. And 그리고 more flexible, 그리고 훨씬 더 유동적이다. Than traditional one, 전통적인 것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자, 여기에서 요거를 생략해도 돼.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요걸 생략해도 상관없다 라고 볼 수가 있어. 그래서 B의 정답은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강조구로 much가 정답이 된다 라고 볼 수 있어야 되겠지. 잘 기억해 주시고, 자, C를 가서 한번 봅시다. 자, C를 가서 볼게요. C를 보니까 하나는 heavy, 하나는 heavily로 나와 있어. 너무 많이 봤던 그런 보기로 볼 수 있겠지. 형용사면 무슨 자리? 보어 자리 아니면 명사 수식이고, 부사가 정답이다. 그러면 수식이지. 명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를 수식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current suit, 최근에 우주비행복, 그것이 are made, made up of, 구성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요걸로 thirteen layer, 열세 개의 층으로 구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그 다음 weigh, 이게 동사죠. weigh, 무게가 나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around one hundred thirty, one hundred thirty kilogram, 요 정도의 무게가 나간다 라고 볼 수 있겠고, while new space, 그래서 while the new space will be about half as heavy or heavily as the traditional outfit. 자, 그래서 새로운 우주복이 will be 뭐뭐일 것이다. 아니면 새로운 우주복이, 이게 일형식으로 사용되면 뭐가 돼야 돼? 있다 이런 의미잖아. 주어가 있다. He is at home 하면 뭐야? 그가 집에 있다라는 얘기잖아. 해석해봐도 안 되지. 그러니까 새로운 우주복이 우선 about 대략 half 절반 정도 무겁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 보어 자리야. 그러니까 will be be동사가 당연히 he's happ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He's fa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무겁다. 대략 절반만큼 무거울 것이다. 근데 as as란 말이야. 그래서 as as 첫 번째 거는 해석 안 해도 되고 해석하고 싶으면 동일하게 똑같이 라는 의미로 해석하면 되고, 근데 뭐만큼 전통적인, 근데 이제 이게 배수 비교로 가야 돼. 한 절반만큼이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배수 비교. 그래서 뭐뭐 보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 뒤에 거를. 그래서 전통적인 outfit, 이게 이제 의복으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전통적인 의복보다 정답은 heavily 안 되고 heavy가 된다. be동사는 당연히 일, 이 형식 동사로 쓰일 수가 있는 것이고, 일 형식으로 쓰일 때는 뭐야? 주어가 있다 라는 의미로 해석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형식으로 쓰일 때는 뭐야? 이다, 뭐뭐다 라는 의미로 해석해야 되겠지. He is happy 하면 그는 행복하다. He is a teacher 하면 뭐야? 그는 선생님이다. 그런 부분들을 또 보면서, 물론 be가 일 형식으로 사용될 수 있으니까 해석도 해보면서, 근데 분명히 무겁다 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선 당연히 이 형식으로 적용돼야 되고, 그래서 정답은 heavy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리고 about이라고 하는 애가 about something 전치사로 쓰일 수도 있지만 about은 뭐로 쓰일 수도 있어? 부사로 쓰일 수도 있어. 부사, 대략이라는 의미로. 그게 전치사 필요 없이 그냥 about 자체가 부사로 쓰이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거 잘 정리해놓고, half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배수를 나타내는 표현이거든. 여기서, 여기서는 양을 나타내는 부사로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렇게 보면 heavy가 여기서 보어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우리가 몇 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오 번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 다음 백오 번으로 갈게.